가야문화의 중심지 고령. 대가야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세계 속의 가야문화 특별시 고령. 젊은 고령, 힘 있는 고령. 삶의 만족도 전국 1위를 향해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을 실행하는 고령도시재생센터. 일상의 즐거움과 지역 발전을 위한 고령군의 문화 공간을 디자인하다. 국민 1인당 연간 영화 관람 횟수 세계 1위인 대한민국. 소외된 고령 군민들을 위한 작은 영화관 대가야시네마. 3D 상영은 기본으로 최신 디지털 상영시설을 갖춘 개봉영화관 대가야시네마. 문화예술의 상징 공간이며 도시적 가치를 지니고 있는 대가야 시네마는 고령군 도시재생사업을 적극 지지합니다.